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토마토 키우는 방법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토마토는 이제 많은 분들이 텃밭이나 이제 화분에 이제 한 번쯤 이제 키워보는 이제 식물일 것 같은데요. 큰 찰토마토나 방울토마토는 이제 파종이나 키우는 방법이 이제 기본적으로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토마토의 이제 기본적인 지식을 이제 기억해두고 키우신다면 토마토 이제 키우실 때 이제 보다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토마토를 이제 키울 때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이렇게 좋은 적합한 환경, 심는 이제 시기와 방법, 곁순 이제 따내기, 적심, 비료, 물주기 이제 등에 대해서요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토마토는 이제 햇볕이 잘 들고 20도씨에서 26도씨 정도의 이제 온화한 기후에서 이게 잘 크고요. 흙은 배수가 잘 되는 이제 토양이 좋고 이제 키울 때는 이제 조금 건조하게 이제 키우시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이제 토양은 이제 중성이나 이제 약산성의 토양에서 이게 잘 자라고, 산성이 이제 너무 강한 이제 토양일 경우에는 토마토 심기 전에 이제 석회를 뿌려서 토양 개선을 조금 해주신 다음에 이제 심는 것이 좋고요. 토마토는 이제 가지나 피망 등의 가지과 채소를 연작할 경우에 청고병 등의 이제 병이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이제 연작하지 않은 이제 땅에서 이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이제 3월 중순경에 포트에 이제 씨를 뿌려서 이제 5월 초순이나 이제 6월쯤에 이제 모종을 밭에 이제 옮겨 심어 7월부터 이제 수확할 수 있는데요. 이게 직접 토마토를 이제 씨를 뿌려 이제 키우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통 가정에서는 이제 모종을 사다가 이제 키우시면 편리하고요. 토마토 심을 때는 이제 배수가 잘 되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밭에 이제 심을 경우는 장마 등으로 이제 많은 비가 올 때 침수가 되지 않도록 두둑을 이렇게 조금 높게 만들어 주시면 이제 배수에 도움이 되고요. 심을 때는 이제 모종과 모종의 간격이 40cm에서 한 60cm 정도의 이제 간격을 두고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고, 1.5m 정도의 이제 지주대를 박아서 이제 줄기가 이렇게 자라면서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끈으로 이제 고정시켜 주시면서 이제 키우면 됩니다. 토마토의 이제 줄기가 성장하면서 이제 줄기 옆부분에도 이제 새로운 이제 곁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곁가지가 너무 무성할 경우는 통풍이 잘 안 되고 이제 영양분이 여러 곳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이제 자라기 때문에 열매가 작아질 수가 있고 또 이제 병충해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곁가지는 이제 떼어내고 이제 한 줄기로 키우시는 것이 좋고요.
토마토 이제 곁순 이제 떼어낸 것은 땅에 따로 이제 삽목을 하거나 이제 물꽂이를 해서 이제 뿌리가 난 다음에 이제 옮겨 심으면 원줄기에 이제 토마토 수확이 거의 다 이제 끝나갈 때쯤에 이제 삽목한 토마토에서 이제 새롭게 이제 토마토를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12월 초까지도 이제 수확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이제 토마토를 이제 키울 경우에는 원줄기를 그냥 두고 자라는 대로 이제 키워도 상관은 없지만 토마토 열매가 이제 작을 경우는 원줄기에 맨 위 생장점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아래로 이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열매가 이제 커지게 되고요. 자를 때는 이제 맨 위에 핀 꽃송이 윗부분에 잎을 2장 남기고 그 위에 줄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토마토 재배에서 이제 가장 실패가 많은 것이 이제 물과 이제 비료를 주는 방식인데요. 토마토는 이제 물이나 비료가 그다지 풍부하지 않은 이제 원산지에서 이게 자라던 식물이기 때문에 비옥한 이제 토양이나 이제 풍부한 이제 수분이 이제 있을 경우는 너무 무성하게 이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식물처럼 비료를 주게 되면 줄기와 이제 잎만이 무성하고 이제 꽃이 붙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추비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식물이 자라는 상태를 보고 수시로 이제 시기를 늦추거나 양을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수분 조절을 잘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모종을 심은 후 뿌리가 땅에 제대로 이제 내릴 때까지는 시들지 않게 이제 물을 잘 주는 게 좋고요. 뿌리가 이제 내린 후부터는 건조하게 관리를 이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이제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열매에 포함되는 이제 수분이 많아지기 때문에 맛이 이게 덜해져서 이제 건조하게 이제 기르는 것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물을 너무 적게 줄 경우에는 필요한 양분을 땅에서 이제 흡수하지 못할 경우도 있고, 너무 건조하다가 이제 장마 등으로 갑자기 이제 대량으로 이제 물을 흡수하게 되면 열매가 갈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흙이 너무 건조할 경우는 이제 물을 한 번씩 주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키우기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이야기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